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10월 18일 오늘 묵상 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런 구조로 하게 됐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좀 더 내용들을 좀 더 잘 알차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예전 게 괜찮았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조금 한 번 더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계속 이제 여러 가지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주제는 하나님께서 못 고칠 인생은 없습니다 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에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죠. 사람이 살아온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요. 그 사람을 변화시킨다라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변화시킨다라는 것, 그게 가능할까요? 저는 좀 부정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을 고쳐 쓸 수 있다? 라는 건 정말 불가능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은 시편 147편 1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의 주된 배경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그들이 회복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성전이었고 하나는 성벽이었어요. 이 성벽이었어요. 이 두 가지에 대한 모든 것들을 다 회복시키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보니까 이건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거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같이 이 내용들을 같이 나누실 때 또 읽어 나가실 때 이 내용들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요. 한번 같이 읽어 주셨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는 할렐루야 찬양시로서 바벨론에서 돌아온 성전과 성벽을 복구한 후에 이스라엘 회복이 인간의 노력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임을 깨닫고 이스라엘 회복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별들, 하늘의 별들까지 세신다 라는 이런 표현들이 등장하거든요. 그만큼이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우리의 너무 작은 부분들까지 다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회복시키신다. 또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에 있는데, 첫 번째는 1절부터 6절까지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 것이 정말 다른 어떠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7절부터 그리고 이제 11절까지, 이 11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회복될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하고 찬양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이제 17절, 16절까지고요. 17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자신들을 돌봐주실 것에 대해서 간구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언약 안에 우리가 이렇게 회복될 수 있는 민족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좀 우리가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람 바꿔 쓰는 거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정말로 안 변할 것 같았는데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들이 회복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변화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누구다? 하나님이다. 그리고 그 근거에 대한 부분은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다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말씀 안에서 거하고 그 말씀 안에서 즐거워하고 그 말씀의 그 규례와 법도와 그 기준에 따라서 오늘 우리가 더욱더 아름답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잘 살아나가실 때 우리가 더욱더 힘내시고 또 하나님 말씀 안에서 다시 내 삶을 재조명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가 같이 암송할 말씀이 있는데 이 암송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다. 할렐루야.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 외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라는 것과, 두 번째로 하나님, 나의 모든 삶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도와주세요 라는 이런 기도의 제목들을 같이 나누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런 감사의 제목들이 있는데, 감사는요 정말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한번 우리 블로그에 이거 내용 올릴 건데 블로그에 한번 감사의 제목을 올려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대한 감사, 타인에 대한 감사, 하나님께 대한 감사, 나의 일에 대한 감사, 내가 속한 공동체의 감사. 속는 셈 치고 한번 적어보세요. 그러면 정말 하나님이 주신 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 꼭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것. 이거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